안녕하세요. Vstar 채널의 김피디입니다. 지난 파일들을 다시 꺼내서 모아보고 알아보고 다시 보면서 취재의 추억들을 되살려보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만날 배우는 전지현입니다.
모든 배우들은 이제 그런 장면을 찍을 때 아마 많이 긴장되고 또 어떤 면에서 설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예, 연하 배우와 사실 작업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 그리고 국내에서 키스씬도 사실 처음인데 김수현 씨하고 하게 돼서 너무 좋았죠.
이천십이 년 유월 영화 도둑들의 제작 발표회입니다.
그래서 또 그동안 아꼈던 <laughs> 그 어떻게 보면 영화에서 첫 키스인데.
이천십이 년 칠월 도둑들의 레드카펫 행사가 열렸습니다. 네, 여긴 서울 코엑스 아셈 광장이네요.
도둑들의 주인공들과 최동훈 감독님이
네, 이천십삼 년 일월입니다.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영화 베를린 레드카펫 행사가 열렸습니다. 네, 이날은 하정우, 전지현이 함께 등장했습니다.
무대에 설치된 엘이디 화면을 통해서 어, 이곳 레드카펫 입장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규 씨와 류승완 감독님 그리고 어, 류승범 씨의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화 베를린을 향한 열기가 이렇게 뜨겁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겠고요. 지금 취재진 앞에 나가서 우리 하정우 씨와 전지현 씨는요, 또 잘 어울리는 커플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너무나도 잘 어울리죠? 예.
네, 이천십오 년 유월입니다. 씨지브이 압구정에서 영화 암살의 제작보고회가 열렸는데요. 천구백삼십 년대 친일파 암살 작전을 펼치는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죠. 예, 그 당시 이천십오 년 칠월 개봉해서 천이백칠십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흥행에도 성공했습니다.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영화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뭐랄까 여배우로서 어, 여배우가 사실 중심이 되는 소재의 영화를 찾기가 굉장히 드문데 그것도 최동훈 감독님의 <laughs> 이런 여주인공이 중심, 여주인공이 중심인 영화를 하게 돼서 정말 개인적으로 영광이었고요. 뭐 총을 쏘는 연습을 사실 중점적으로 많이 했고요. 초반에서, 초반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어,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더라고요. 근데 촬영을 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어, 나중에는 정말 오늘 총 좀 쏴야겠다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laughs> 그러면서 정말 현장에서 모든 스트레스를 총을 쏘면서 풀 정도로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 많이 발전하는 모습도 보여주곤 했었죠. <laughs>
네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칠월 암살의 개봉을 앞두고 역대급 레드카펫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긴 서울 청계광장 일대인데요. 팬들 그리고 시민들까지 약 오천여 명이 현장에 몰렸습니다. 전지현, 이정재, 하정우 등 배우들의 대중적인 인기를 실감케 하는 자리였습니다.
셀카 우리 또 사진 촬영 또 자, 칠월 이십이일 개봉하는 영화 암살. 네. 자, 최동문 씨도 이제 레드카펫을 마치고, 예. 자, 우리 이경영 씨도 우리 앞쪽에 있는 계속 저쪽에 계신 분들도 우리 사인을 좀 해주시고요. 예. 자, 많은 분들의 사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지현 씨도 이제.
네, 안녕하세요. 암살단에서 대장 안옥윤 역을 맡은 전지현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비가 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지 않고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또 너무 반갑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이 영상은 이천십오 년 시월 서울 프라자 호텔에서 열린 네파 캠페인 홍보대사 위촉식 현장입니다. 네, 네파의 모델이자 홍보대사로 활동한 전지현 씨의 모습입니다. 네, 이 당시에 그 전지현 배우는 임신 중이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많은 시민 기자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어, 그동안 저는 암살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그리고 어, 요즘은 휴식기를 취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도 예, 같은 장소에서 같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촬영은 중앙, 왼쪽, 오른쪽 순서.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이 따뜻한 캠페인을 위해서 메시지를 정성껏 전지현도 응원하겠습니다 라고 웃음 표시까지 작성해 주셨거든요. 우리 기자님들과 함께 포토타임 잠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요즘 푸른바다의 전설 이제 다음 주면 방영이 시작되는데요. 요즘 드라마 촬영하느라고 사실 너무 정신이 없고요. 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바 있으시죠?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일월 에스비에스 드라마 푸른바다의 전설 제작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네, 시선은 좌측부터 한번. 네, 고요. 네, 시선은 좌측부터입니다. 처음부터 네, 똑같이 손을 한번 네, 살짝 흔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 똑같이.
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드라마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박지은 작가님 속에서 본 인어의 모습은 어, 정말 굉장히 사랑스럽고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또 굉장히 현대적으로 표현하는 부분들도 있어서 어, 굉장히 재미있고 또 유쾌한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랑에 대한 어, 집착력이 누가 더 강한지 인어를 향한 이번에 저의 모든 연기를 쏟아 부을 참이다. 절대 이민호 씨한테 인어를 뺏기지 않는 그런 어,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한번 펼쳐볼까 합니다. <laughs>
어, 저도 이민호 씨하고는 이번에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요. 허준재라는 어떤 인물 그리고 인어라는 어떤 인물을 서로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바쁘고 정신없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어, 요즘 들어서는 사실 음, 굉장히 캐릭터의 여유도 많이 생기고 또 둘이 허준재와 인어가 이제 부딪히는 씬들이 많아지면서 대화를 하면서 어, 연기를 하는 요즘이 좀 많이 편해지고 또 많이 즐거워져서 어, 그로 인해서 굉장히 좋은 호흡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날 행사 이후로 최근까지도 전지현 씨를 공개 석상에서는 볼 기회가 흔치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똑같이.
네, 이번에 넷플릭스 킹덤 아신전에 전지현 배우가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기대와 관심이 커졌는데요. 음, 또 전지현 배우는 김은희 작가의 신작 지리산에도 출연하죠. 네, 올해 전지현 씨를 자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킹덤 아신전 제작 발표회는 아쉽게도 네, 온라인으로 열리는데요. 음, 영상을 제공받는 대로 예, 빠르게 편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십이 년부터 최근까지 세대를 초월해 이십 년 가까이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 전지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김피디였습니다.